저와 가까운 지인이 한 분 계십니다. <clears throat> 언제나 열심히 기도하고 섬기며 사시는 귀한 권사님이십니다. 제가 교육전도사로 있을 때부터 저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셨고 수년이 지난 지금도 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감사한 분이기도 하십니다. 가끔씩 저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오시면 비록 전화상이지만 삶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고 전화를 끊고는 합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은 오래도록 극심한 고난 속에서 사셨습니다. 병약한 오라버니를 모시고 사시는데 이 오라버니는 치매 환자시고 온몸에 갖가지 질병을 가지고 계시는 오라버니십니다. 오라버니 한 분만 모시기도 쉽지 않을 텐데 거기에 병약하신 시어머니의 친정어머니까지 모두 모시고 사셨습니다. 권사님의 남편이 되시는 집사님은 벌이가 그렇게 좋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권사님 스스로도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으셨는데 온갖 일을 다 하시면서 세 분의 환자분, 오라버니, 시어머니, 친정어머니를 섬기면서 살아오셨습니다. 작년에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셨고 지금은 오라버니를 모시면서 살고 계십니다. 권사님은 행색이 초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권사님을 향해서 곱지 않은 시선으로 말하곤 했습니다. 무슨 죄를 지었기에 저렇게 사느냐. 믿는 사람이 본을 보여야지 어째 저러냐. 밤낮 기도하면 뭐하냐. 이런 말들이 돌고 돌아서 권사님에게 들려오면은 권사님은 눈물을 한 바가지 쏟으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사람이 어떻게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늘 신실하게 새벽, 밤낮을 가리지 않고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권사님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 보실 때 더없이 귀한 여종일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면 다 응답받는다 이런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더 세게 기도하면 된다. 아직 기도가 차지 않았다. 이런 말들을 듣고 있다 보면 마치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을 조정할 수 있다는 말처럼 들립니다. 물론 기도를 하다 보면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도 그 믿음을 기뻐하시겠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우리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의 중심은 하나님이시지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나 열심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을 내가 바꾸어 달라고 세게 기도하면 응답이 될까요? 아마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응답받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그 높은 경륜 가운데 하시는 일이 비록 우리에게 고통으로 다가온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그 때가 오기까지 지금은 고난을 겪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다 대고서 기도가 부족하니까 그렇지, 매달려봐, 아직 절박하지 않아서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것이 과연 좋을까요? 네가 죄가 있어서 그래, 회개해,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가 있을까요? 글쎄 저는 그렇게 단순하게 말하는 것은 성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로마서 9장 20절부터 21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잘 풀려야 한다는 생각은 옳은 생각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면 좋은 직장을 가지게 되고, 예수님 잘 믿으면 결혼도 잘하게 되고, 예수님 잘 믿으면 자녀가 잘 되고, 예수님 잘 믿으면 늘 기도 응답을 받고 사는 것입니까? 그럼 예수를 잘 믿으면 어려움은 다 피해가고 세상에서도 성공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런 말은 사실 내 욕심을 믿음에 갖다 붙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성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셨습니까? 성공하지 못했어도 고난을 당하는 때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믿는 자의 능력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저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권사님은 늘 십자가를 지며 사셨다고 믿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십자가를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십자가는 죽는 곳입니다. 처참하게 손목과 발목의 뼈가 아스러지고 온몸이 뒤틀려서 발작하면서 죽어가는 곳이 십자가입니다. 피 한 방울 남지 않고 모조리 쏟아내며 아무것도 남길 수 없는 곳이 십자가입니다. 철저하게 죽고 철저하게 모욕받으며 철저하게 외면당하는 곳입니다. 그 십자가를 묵상하기 원합니다. 내 주께서 죽으신 그 십자가 앞으로 돌아가 다시 가슴을 치며 다시 무릎을 꿇으며 너무도 십자가의 참뜻과 거리가 먼 우리의 모습에 아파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행복이 아닙니다. 행복은 부수적으로 딸려오는 덕목이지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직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영광을 구하라고 한 적 없으십니다. 성공하라고 말씀한 적도 없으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성공해야 한다고요? 그것은 마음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신앙의 삶을 살면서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죽는 곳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감당하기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면 분명히 우리에게 유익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 십자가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선하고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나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십자가를 지기를 원하신다면 그 십자가는 분명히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이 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이 시간에 십자가를 지는 삶은 어떤 것이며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에 나타나는 영광이 무엇인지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십자가는 고통의 순간에 주어집니다. 다 같이 마음을 새겨보겠습니다. 십자가는 고통의 순간에 주어집니다. 고난이 주는 최고의 유익은 사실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의 순간에 내게 주어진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십자가는 고통과 함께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말 잘 듣던 자녀가 어느 날부턴가 엄마에게 큰 상처를 주는 자녀가 되었을 때 그 엄마는 어떤 십자가가 주어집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엄마 역할이라는 십자가가 주어집니다. 말을 듣지 않은 자녀를 보면서 문제는 나 자신에게 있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간 고집해왔던 양육 방식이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는 것을 배웁니다. 내 욕심 때문에 자녀를 다그치지는 않았는지, 자녀의 약함을 두고서 다른 자녀와 비교하면서 정죄하진 않았는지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자녀와의 관계가 겉으로 계속 평온하기만 했다면 좋았을까요?
자녀가 그저 엄마 말을 잘 듣는 그런 아이였다면 좋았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그 엄마는 자신이 짊어질 십자가가 무엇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엄마가 기꺼이 자신의 십자가를 인정하고 십자가를 지고 자녀를 대한다면 달라집니다. 자녀에게는 생명이 심겨지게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을 잃고 물질의 어려움을 겪을 때는 어떤 십자가를 발견하게 될까요? 재물에 의존하고 있던 내 모습, 수입이 없어지니까 불안해하는 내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재물이 많은 것이 나의 가치를 높여줄 줄만 알았던 그런 어리석음이 드러납니다. 재물을 많이 가질수록 교만했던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이었음을 인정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 어떤 십자가를 발견하게 될까요? 하나님보다 재물이 중요했던 내 모습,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할 것으로 다가옵니다. 물질을 통해서 안전하고자 했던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진짜 부요를 체험하게 됩니다. 물질보다는 더 본질적인 것에 눈을 뜨게 됩니다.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없는 사람의 마음을 배려하게 됩니다. 물질이 풍부했기 때문에 누리지 못했던 가족 간의 사랑을 귀한 가치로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의 허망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을 모으려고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일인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많이 모아놨다고 해도 하나님이 흩어버리시면 한 번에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재물은 절대로 나를 안전하게 하지 못합니다. 재물에 집착하면 진짜 가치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재물에 집착하는 것은 헛된 것입니다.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게 되면서 재물에 대한 내 생각이 수술대 위에 올라옵니다. 재물로 안전하고자 했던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재물에 집착하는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그리스도로 부요한 삶을 살게 됩니다. 모으려는 자세에서 벗어나서 필요한 것 이상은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게 됩니다. 부유하든 가난하든 상관이 없이 자족할 줄 알게 됩니다. 가진 만큼 누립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자유를 누리고 있으면 있는 대로 베풀면서 살게 됩니다. 진짜 부요한 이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만약 외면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재물이 없으면 평생 행복하지를 못합니다. 재물이 없으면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 사람의 가치와 행복이 물질이 없느냐 있느냐에 좌우되는 인생이 됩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마지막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병약해져서 고통을 받을 때는 어떤 십자가가 주어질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나 자신을 받아들여야 하는 십자가가 주어집니다. 아픈 몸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순응하고 전적으로 맡기는 과정을 겪습니다. 손과 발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고통을 묵상하며 통증을 이겨냅니다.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진 사람에게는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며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남습니다. 육신은 낡을지라도 영은 날로 새로워지며 보이지 않는 영원한 유업을 영광 가운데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본문 16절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장차 받는 면류관은 기꺼이 십자가를 지며 살아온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삶에서 드러나도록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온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입니다. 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드러나는 삶으로서 면류관을 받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우리는 매 순간 십자가를 짊어져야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사는 삶의 법칙입니다. 마음으로 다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사는 삶의 법칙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의 순간에 더 명확하게 드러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매 순간이 십자가를 지는 삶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수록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수록 더 그 뜻에 나를 고정하는 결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여러분 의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야말로 우리가 사는 유일한 삶의 법칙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사는 삶의 법칙입니다. 마음에 새기십시오. 십자가가 우리가 사는 삶의 법칙입니다. 만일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의 신앙의 삶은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삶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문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질그릇 자체로는 천하고 부족하지만 그 안에 보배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질그릇은 귀한 그릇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삶 속에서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은 엄밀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심을 체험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부활의 삶입니다.
아멘.
내 자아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생명을 흘려 보내십니다.
아멘.
그것이 부활입니다. 본문 10절부터 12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기를 원할 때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십자가에서 자아가 죽기를 원하며 자식을 향한 집착과 소유욕을 못 박는 어머니에게서는 그 생명이 자녀에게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녀가 살아납니다.
주여.
물질의 문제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물질의 문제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아멘.
여유가 있든지 부족하든지 자족할 줄 압니다.
아멘.
재물과 상관없이 생기 있는 인생을 삽니다.
아멘.
있는 것은 언제고 다른 사람에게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재물에 매인 인생이 아니라 재물을 부리는 인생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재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곳에 물질을 흘려보내게 되고 고통받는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생기를 불어넣는 인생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주여.
빌립보서 4장 12절부터 13절에는 그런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경험을 통해서 무기력한 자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운 사람은 내 육신마저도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여.
통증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고통에 참여합니다. 아픔 속에서 예수님의 승리를 함께 체험합니다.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의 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질병을 갖고 있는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됩니다. 질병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참 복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삶을 통해서 고통스러운 일들을 만날 때 그때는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이며 생명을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저 고통을 그냥 감내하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참아내고 인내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통을 통해서 내려놓아야 할 자아를 하나님과 함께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또 실제로 결단하는 행위입니다. 십자가는 구체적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추상적인 외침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며 실제로 십자가를 지는 행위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고통을 감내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통을 통해서 내려놓아야 할 나의 자아를 하나님과 함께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결단하는 구체적인 행위입니다. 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기꺼이 십자가를 짊어지며 하나님 속에서 나를 발견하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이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십자가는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새겨보겠습니다. 십자가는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본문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바울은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간증합니다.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자녀에 대한 권리를 포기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물질에 대해 자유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극심한 질병 중에 있는데 그 질병에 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사는 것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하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만을 신뢰하면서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짊어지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내가 결단하면 예수님이 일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주어진 십자가는 감당해야 할 짐이 아니라 나를 한없이 자유하게 하는 능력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도록 하시는 이유는 사실 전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가신 그 길을 우리가 걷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매여 있는 모든 잘못된 것으로부터 해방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짐으로 하나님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십자가는 우리를 영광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주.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를 영광 가운데 인도합니다. 십자가의 영광을 맛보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 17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십자가를 짊어지는 사람은 영원한 영광을 취하게 됩니다.
주.
바울 사도는 십자가를 지는 삶, 기꺼이 나 자신이 죽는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것을 계속해서 체험해 왔습니다.
주.
바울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오히려 복음의 능력은 더 왕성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의 돌에 맞아서 순교한 스데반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것도 바울은 지켜보았습니다. 십자가를 온전히 짊어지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는 생명이 흘러넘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영원한 영광을 입게 될 것입니다.
아멘.
본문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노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진 십자가를 통해서 생명을 얻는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올 것입니다.
주여.
나중에 우리 하나님을 만나 배울 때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아멘.
보이는 것에 만족하며 집착하는 삶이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한 영광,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원토록 변치 않는 기쁨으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